믿음의 도마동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는 이 아침, 주님의 크신 은혜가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팔과 다섯째 날 말씀 아래에서의 내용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로 십사 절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또 일러 가라사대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두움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바리새인들이 가로되 내가 너를 위하여 증거하니 네 증거는 참되지 아니하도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가 나를 위하여 증거하여도 내 증거가 참되니 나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앎이오니와 너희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예수님께서는 메시아로서 유대인들이 그토록 갈망하던 위대한 소망이셨습니다. 그러나 본문에서도 나타나지만 모든 사람들에게는 아니었는데요. 그 당시 사람들의 영적 인도자였던 많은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의 큰 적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궁금한 것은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거절한 이유와 예수님과 그들 사이에 어떤 역학 관계가 존재하는 것인지 그 이유에 대해 자세히 살펴본다면, 먼저 첫 번째로 종교 지도자들은 자기 기만에 빠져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팔 장 십오 절과 십구 절에 너희는 육체를 따라 판단하나 나는 아무도 판단치 아니하노라. 너희는 나를 알지 못하고 내 아버지도 알지 못한다 하셨던 말씀처럼 그들은 오직 자신의 전통과 철학에만 사로잡혀 자신들의 눈앞에서 예수님께서 행하신 모든 일과 하늘 아버지를 충만하게 드러내 보이시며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분을 거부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유로는 이들이 아래에서 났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종교 지도자들을 향해 하신 말씀이 있었는데요. 요한복음 팔 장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는 아래에서 났고 나는 위에서 났으며 너희는 이 세상에 속하였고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너희는 아래에서 났다. 과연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말하자면 그들이 아무리 종교적일지라도, 그래서 겉으로는 영적이고 경건한 사람처럼 보인다 해도 디모데후서 삼 장 오 절의 말씀처럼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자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즉 경건의 모양만을 가지고 있을 뿐 속에서는 불신만이 가득하여 결코 경건치 못하다라는 것을 말씀하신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당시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과 그들의 행실을 살펴보면 이사야 이십구 장 십삼 절에서 말씀하시는 바와 같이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 하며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나니 그들이 나를 경외함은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았을 뿐이라. 그러므로 이러한 일들이 오랜 세월 동안 반복되고 반복되어서 이제는 마가복음 칠 장 칠 절의 말씀처럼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하나님을 헛되이 경배하고 있음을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신 것입니다. 결국 종교 지도자들이 가진 사람의 가르침과 계명은 이 세상에 속한 것이며 안타깝게도 그들의 잘못된 가르침으로 말미암아 자기 자신을 속이고 더 나아가 수많은 사람들을 잘못된 길로 이끌고 마는 것입니다. 다만 흥미로운 것은 세상에 속한 종교 지도자들의 잘못된 가르침은 이 세상에 속하지 않았던 예수님의 가르침과는 정반대의 모습이었던 만큼 이 차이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는데요. 비록 나쁜 지도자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유대인들은 그들의 가르침을 넘어서 예수님께서 어떠한 분이신지를 스스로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도마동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요, 하늘의 복음을 온 세상에 전해야 하는 제자들로서 어떠한 가르침을 따르고 있습니까? 간절히 바라기는 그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처럼 경건의 모양만을 가지고 자기 기만과 사람의 계명을 따라가는 아래에서 오는 가르침이 아닌 오직 말씀과 기도로 위에서 오는 하나님의 진실된 가르침을 따라가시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많은 영혼들에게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메시아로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귀한 헌신과 희생, 그리고 사랑을 온전히 전할 수 있는 귀한 주님의 제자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아래 것이 아닌 위에서 오는 가르침을 따라가는 성도들이 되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두 번째로는 도마동교회의 부흥과 발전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오늘 생일에 당하신 분들 조은희, 최송희 집사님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이 시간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언제나 저희를 사랑하시며 동행하여 주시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날 주님의 말씀을 연구하며 당신의 제자들로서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감당할 때에 지혜를 허락하여 주사 말씀과 기도로 올바른 분별력을 가지고 아래에서 와서 우리의 삶 속에 뿌리내린 거짓된 말씀과 가르침에서 벗어나 위에서 오는 거룩한 가르침을 따르며 주님의 말씀을 전하는 귀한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예수님께서 우리의 메시아이시요 하나님의 귀한 아들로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참으사 구원하여 주셨음을 많은 영혼들에게 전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계속해서 바라기는 위에서 오는 가르침을 따라 주님의 귀한 일꾼이 되어 도마동교회의 부흥과 발전에 앞장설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많은 일꾼들이 교회에서 생겨나고 헌신과 노력 속에 마지막 이 시대에 주님의 남은 교회로서 바로 서고 부흥하며 발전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으로 오늘 생일을 당하신 주님의 귀한 자녀 조은희, 최송희 집사님을 위해 주님 기도드리오니 그들을 기억하여 주사 지금까지 은혜와 보호하심 가운데 인도하시고 그 삶을 축복하여 주셨던 만큼 앞으로도 함께하여 주사 주님 앞에 드린 이 자녀들의 헌신과 노고를 기억하여 주시고 그들의 가정에도 크신 복 허락하여 주심으로 매일매일이 평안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귀한 은혜 가운데 복되고 행복한 하루 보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만을 간절히 원하고 바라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평안하고 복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